리더 하고 싶으신 분 혹시?
아, 진짜 솔직히 나는 한 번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 사람. 오.
진짜. 근데 형도 엄청 잘 리드해서 뭐 형이 하고 싶으면 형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아, 근데 진짜 리더 같은 경우에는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나는.
매튜 형 하면 잘할 것 같아요.
매튜 해볼래?
진짜요?
어, 선이 생각 어때?
저는 좋아요.
리더는 매튜.
오케이.
네.
다들 조금 저는 챙겨야 되는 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리더로 실력을 더 높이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요. 리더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많이 보여주고 싶었어요.
와, 근데 이거 영어라서 발음 진짜 제대로 해야겠다.
제가 제일 갖고 싶은 파트는 Killing Part였었어요. 전에 Kill This Love 때 제가 Killing Part 엄청 갖고 싶었어요. 예, 노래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Killing Part 먹고 싶다. Kill This 이건가요?
어, 맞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때는 자신감 너무 없었고 노래를 잘 몰랐고, 근데 이번에 Killing Part가 거의 다 영어, 그냥 영어예요.
이거 뭐라고 해요?
Did I make you anxious?
Did I make you anxious?
Anxious?
Anxious.
Oh, I'm sorry. Did I make you anxious?
근데 이거 굳이 해봐야 되는 거야? <laughs> 난 사실 누가 봐도 매튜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잠시만, 나 의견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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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웅님.
아직 영어가 발음이 부족을 하지만 연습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네.
제가 지금 바라는 거는 진짜 완벽한 발음은 아닌데요. 분위기?
분위기, 분위기.
네. 뭐 발음 연습 필요하면 제가 있으니까요. 형 한번 해, 해볼까요?
해, 해, 아, 네.
아, 나 너무 웃겨.
아, 매튜. 아, 오케이, 매튜 보여달라면 보여줘야지. 어. Hey, I'm sorry, did I make you anxious?
오, 오, 나쁘지 않았어요, 형.
오.
오.
해냈어.
규빈이?
Oh, I'm sorry, did I make you anxious?
오. 제가 한 번 더 느낌을 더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아니, 왜 저한테, 저한테 쳐다봐요?
<laughs> I'm sorry, did I make you anxious? 아, 나 시켜줘. 나 시켜줘.
나 시켜줘.
아니, 나 열심히 했잖아.
저 열심히 했어요.
아, 시켜줘. 진짜 열심히 할게.
어, 뭐지? 이 형이 이런 이미지가 있었나?
아, 시켜줘.
이 정도 노력이면 안 될 것도 없겠다 해가지고 바로 찬성했습니다.
자, 러브킬라 팀 소개 부탁드립니다.
I love you, I want you, love killer met you. 매튜 귀여워요.
저는 땅지의 수커둥에 어, 여러분을 사랑하지요.
러브킬러만 몇 년 했냐?
영웅만 한 몇 년 했냐?
러브킬러 쉽지 않아. <laughs> 섹시에 도전하는 서원입니다.
탑 나인이 무려 세 명이나 있는 강력한 팀인데요.
그러니까 여기 진짜 강력한 팀이야.
그래, 제발 러브킬러만 몇 년 한 것처럼 보여줘라, 제발.
뭐가 팔이 무겁고 뿡 붙여가 반짝 뿡뿡 따따. 오케이. 잠시만요. 몇 시죠?
지금?
저희 그냥 세 시까지 노래 한번 해볼까요? 세 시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네.
이십 분 동안.
오케이 오케이. 매튜도 리더를 맡다 보니까 마음이 엄청 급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막 이거 해야지 해야지 이거부터 해야 돼 라는 그 매튜 혼자 뭐, 혼자 갇혀서 뭔가 그걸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진도를 일단 먼저 쭉 나가야 되는데.
아, 그 얘기 하고 싶었어요. 형 발음 빨리 지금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감각 따윈 없어 no more pain. 어차피 너와 나는 love.
아. 지금은 우리 다 다른 느낌이긴 한데 형은 아, 성훈 형 이때 No more pain, pain하고 해를 조금 더 끓였으면 좋겠어요.
아, 네. 끓여, 끓여, 끓여. 좀 더, 좀 더 그 진하게 끓여.
No more pain. 근데 형이 조금 No more pain.
지웅이 형의 개그는 재미가 없어서 안 웃어서.
조금이요? 아, <laughs> 지웅이 형 죄송합니다. 그냥 리더가 아니었었으면요 많이 웃을 것 같았어요. 근데 솔직히 여기 기대가 너무 많아요. 사람들 우리한테 기대가 너무 많고 제가 리더니까 뭐 제가 이 체지, 책임감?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요.
러브킬라 팀은 탑나인 친구들이 지금 몇 명이 있어?
세 명 있습니다.
와.
너네는
못하면 안 돼, 안 되네, 진짜. 제일 기대되네, 그러면.
제일 기대가 되는 팀일 수밖에 없네.
야, 이 조합으로 일 등 못하면 진짜 안 되겠다.
Did I make you anxious?
Did I make you anxious?
Anxious?
Anxious.
Oh, I'm sorry. Did I make you anxious?
지금부터가 반전. Pull the trigger, 야 땡겨 땡겨. 우린 전부 다.
어, 이거야? 어, 이거야?
지웅이는 처음에 뭐야, 가사를 못 외운 거야? 아니면 가사를?
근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해줄 말이 없는데?
음. 지금 너네는 내가 볼 때 이 순위 높은 거 있잖아. 이게 실력이 아니라 캐릭터로 이렇게 순위가 높은 거 같아. 캐릭터로 이렇게 순위가 높은 거 같아. 캐릭터로 이렇게 순위가 높은 거 같아. 순위 높고 실력이 없으면 되게 플레이어로서 수치스러운 거야. 근데 너는 지금 수치스러운 플레이를 방금 한 거고. 야, 이게 무슨 뭔가 특별한 높은 최상위권의 무대야.
틀린 말이나 아닌 것 같다는 생각했어요.
규빈아, 뒤에 댄브까지 보여줄 수 있어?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내일 수업 있으니까요. 큐, 규빈이 혹시 짤 수 있어요?
오늘 안에 다시 할게요. 여기까지. 네.
오케이.
규빈이도 진짜 정리가 안 되는 게 너무 많다.
네.
나도 뭔가를 봐야 피드백을 하는데 그냥 마킹처럼 너가 춤을 추니까.
네.
규빈아, 왜 이렇게 해?
네.
왜 이렇게 해? 왜 집중을 못 하는 거야?
아닙니다.
놓치고 가는 것도 너무 많고.
혹시 의지가 좀 없어?
아닙니다.
그냥 좀 아쉽게 보여줬고 좀 마음이 아프긴 했죠. 근데 리더가 멘탈이 많이 흔들리면 팀 멤버들도 좀 흔들리겠죠. 그래서 제 강한 사람은 저에 대한 게 알고 있고 그거를 최대한 유지를 했죠.
힘들지?
네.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나도 사실 전에 활동하면서 또 무대도 많이 경험을 해봤지만 잘 이제 하고 싶은 이제 욕심이 있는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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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쨌든 이게 단기간이라서 빨리 우리가 뭘 보여줘야 되잖아.
네. 그렇죠.
근데 매튜 너무 잘해서.
아니에요. 그냥 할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너무 생각 너무 많이 근데 할 필요 없어, 매튜야.
네.
어, 우리가 잘할 수 있어.
네.
매튜가 속으로 삼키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 눈만 봐도 알죠.
더 하고 싶은 욕심? 욕심? 뭐 더 진짜 실력을 더 누리고 싶어요. 더 키우고 싶어요.
향해 가는 순간
잔인하고 아름다운 살짝 받침 있는 느낌. 빠져들어 난, 난 빠져들어 난,
빠져들어 난.
좋아요. 빨리 빨리 멘탈을 잡고 여기선 다시 달려가고 보여줘야 되겠다. 다음에 마스터분들 볼 때는 무대일 거니까 그때는 우리 얼만큼 더 실력을 늘렸는지를 보여주고 싶어요.
음. 와우.
멋있다.
멋있다.
화보야, 화보.
애들 진짜 멋있어요.
진짜 멋있다.
어, 포즈가.
와, 근데 이 빨간 수트가 진 신의 한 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벌써 그러면 어떻게 벌써?
어머.
이 직업 만족하세요?
저 지금 직업 만족도 최상입니다.
온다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진짜 큰 거 온다.
Let's go!
Oh my God.
야, 지금 웃는 거 봐.
I'm sorry, could I make questions?
I'm sorry, could I make questions? 오묘하게 움직여 like 숨죽여 먹잇감을 사냥하 반복되는 기싸움 속에 우리 기싸움 사이렌 go 이제 너와 나
입술을 긁었어 이렇게.
너와 나
감각 따윈 없어 no more pain. 어차피 너무나도 love and hate. 미친 듯이 원하게 no hate.
I'm a slay, I'm a chill, I'm a chill.
지금부터가 반전. Pull the trigger, yeah, 땡겨 땡겨.
우리 좀 삼켜 받치면 다 미쳐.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모두 걸어 던져.
모두
걸어 던져.
끝이 끝이
Take a shot, take a shot. 감정은 없어.
Check 'em out, check 'em out.
Take a shot.
충분해. Check 'em out, check 'em out.
Take a shot.
충분해, 충분해. 잔인하고 아름다워.
아, 지웅이 형 진짜.
아름다워,
Love killer, love killer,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워,
어, 왜 이렇게 잘하지?
너무 잘하는데? 빠져들어 난
알다시피 우린 절대 서로를 놓지 못해. 이런 사랑 이런 상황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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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You know that 난 언제나
끝을 봐 끝을 봐
내 그것도 나쁘진 않아.
악감정은 없어. Check him out, check him out. 자, 이 다음에는 뭐야?
잔인하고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잔인하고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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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서로를 향해 겨는 순간 향해 겨는 순간 겨는 순간.
잔인하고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빠져들어 난 Hush, hush. I'ma take your time.
와.
I'm sorry,
너무 멋있어.
대박이다.
어, 깔끔했다. 너무 잘했다.
어, 얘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프로.
와.
무대 체질이네 진짜.
음정이 다 너무 정확하게 어, 듣기 너무 좋아요.
아니, 다 잘했어요. 우리가 어제 피드백 했던 거 다 지켜줬어요.
여기 B가 어떻게 나와요? B 안 나와 여기. 나오면 안 돼.
심장이 너무 떨려요.
음.
밀, 밀당을 너무 계속해서 한 것 같아요.
아.
밀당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내면에 나.
너무 잘한다.
너무 행복해 보인다. 내 기분이 좋다. 어, 내 기분이 좋아.
찢었어, 찢었어.
아니 리허, 리허설 때보다 훨씬 잘하네.
찢었다 진짜로.
아 근데 보이즈 플래닛 십오 세 아니냐며.
그니까.
청소년이 봐도 괜찮은 거냐며.
그니까.
매튜 잘했어요. 잘했어. 아, 끝났어. 말도 안 돼.
잘했어요.
와, 말도 안 돼.
아, 저 기억이 없어요. 후회 없이 한 것 같아요.
와, 진짜. 네. 진짜 잘 버텼다.
진짜 사, 수고했어 다들. 일주 동안 연습 진짜 빡세게 수고했어요.
진짜 열심히.
<laughs>
어, 어.
지웅이 형 아니면 매튜 형인데.
I'm sorry, did I make questions?
아니 killing part도 하셨고.
계속 내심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아니요. 재밌다. 어우 쫄깃쫄깃해.
뭔가 뺏긴 듯한 느낌이 들어, 들었었고
전혀 실감이 안 나고 이게 현실인가 싶어가지고 사실 저희 팀원 형들이 없었으면은 일 등 하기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라 너무 감사합니다, 형들.